기아의 리드오프 누가 적합한가?
아, 이거 기아 팬한테 굉장히 뜨거운 논제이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확인했어야 됩니다.
저희가
네.
근데 왜 이거를 저한테 해요? <laughs> 저 있을 때 다른 기자들도 많은데, 어?
네. <laughs>
기아
김한진.
네.
얘기는 기아 얘기는 또 역시 정세영 기자와 같이 해야죠.
네.
아니, 난 기아 담당 취재만 할 뿐인데.
네. 네.
예.
그러니까 이 기아의 일 번 타자는 그 김준롱 피디의 이도영, 삼도영만큼이나 사실 함께 언급이 됐던 세트 문제였어요.
음. 맞아요.
근데 아예 이도영, 삼도영이 아니라 도영이 없어져 버리니까 지금 이 일찬호, 일원준, 뭐 기타 등등 도대체 이 일 번은 누가 가야 되냐에 대한 이슈가 더 불거질 수밖에 없습니다.
도영이 없죠? 네.
지금 일 번 타자 리드오프 출전 시 성적인데 박찬호 일 할 사 푼 삼 리, 최원준 오 푼 구 리, 그리고 이제 김선빈 선수도 이제 부상으로 지금 일단 내려가 있는 상황인데, 예, 요게,
이- 지금은 없죠, 일단.
그러니까 지금 올해 보면 지금 기아 일 번 타자 타순이 일 번 타순에서
예,
네.
타율이 이 할 일 푼 삼 리 구 위고 타율, 저 출루율도 딱 삼 할 딱 넘겼어요.
음.
그것도 구 위예요. 그리고 박찬호 선수가 이제 또 주력으로 나오는데 부진하고, 그러니까 기아도 분명히 충분히 고민이 됩니다.
음,
올해 이제 박찬호 선수가 좀 빠진 상황에서 좀 다른 일 번 타자 기회가 좀 많았는데 박찬호 선수, 그다음 최원준 선수, 김선빈 선수 나왔고요. 그 그다음에 이우성 선수도 나갔고,
음,
음.
그다음에 박재현 선수도 나갔고, 서건창 선수도 이렇게 나갔어요. 총 여섯 명을 했는데 사실은 이게 박찬호 선수가 중간에 한 번 안 빠졌다면 거의 박찬호, 최원준 정도?
음,
네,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하지만 지금 박찬호 선수가 워낙 부진하기 때문에 계속 이 얘기가 계속 나오고 다른 선수들을 한번 올려봐서 특히 중심 타선에 있는 타자들을 한번 올려보는 게
네. 음.
음,
어떠냐, 뭐 일성범, <laughs> 일위즈도 <laughs> 써는 게 어떠냐.
음. 네.
그래서 이제 팬들이나 이쪽에서 많이 불이 타는 것 같아요.
음.
불타오르는 것 같아요. 작년에도 사실 뭐 이런 얘기가 있긴
네.
예,
있었잖아요.
이게 불타는 게 딱 그 도돌이표예요, 항상. 박찬호 선수가 너무 성적이 안 좋다. 그럼 누, 대안이 누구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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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뭐 주, 그럼 중앙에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앙에서 빼다가 일 번을 좀 쓰자 그러면, 그럼 중, 중심은 누가 치냐. 이런 계속 도돌이표가 돌더라고요.
어, 어. 예. 그러니까 지금 뭐 변우혁 얘기도 나오고 뭐 김선빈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 박찬호 선수도 사실 잠깐 아팠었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예, 부상이 있었으니까 좀 그 영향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음. 근데 이제 이범호 감독의 이제 전통적인 그 스타일 보면 약간 관이 보면 일단 빠른 주력을 갖춘 일 번 타자를 선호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박찬호 선수가 지금 좀 부진하지만
야구관이죠. 네. 음.
음,
지난해 기준으로 봤을 때는 결국에는 삼 할 타율에 삼십 개 이상 도루를 해주고 어, 그런 타자고 우승
음.
음,
경험도 했었고, 어, 그래서 이 방침을 저는 선호할 거라 보거든요.
아, 계속 바뀌지 않을 것이다.
크게 바, 크게 바뀌지 않을 가능성이 저는 높아요. 예.
아, 에스에스지에 이어서 일단 기아도 일단은 기다려라.
음. 기, 에, 에, 에,
좀 이따 삼성도 이제 바뀌지
Wait, wait,
바뀌지 않을 것이다.
않을까.
wait.
<laughs> 어, 근데 저, 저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제 만약에 아까 뭐 정세영 기자는 어떻게 생각하냐
음.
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물론 저는 한번 과감하게 한번 바꿔보는 것도 분위기 전환상
음.
음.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비하인드에서도 이 비슷한 주제를 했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위즈덤 선수 얘기를 좀 했었어요.
네.
팬들도 위즈덤 선수 얘기를 좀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위즈덤 선수가 일, 이 번 타자의 경험이 아예 없는 게 아니에요.
음.
예.
메이저리그에서도 일 번 타자로 열일곱 경기 나왔고 이 번 타자로는 스물여덟 경기를 좀 나갔어요. 그리고 제가 비하인드 나갔을 때 얘기했던 게 뭐냐면 이 스플릿 스피드가 있는데 이정후 선수의 올해 그러니까 이십칠 점 구 피트 정도의 어, 주력을 위즈덤 선수도 주력이 가능하니까 써보면
음.
음. 음.
어떠겠냐라고 제안을 하긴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제 쉽게 이제 야구가 정말 쉬운 게 아니잖아요.
네.
여기 이제 여기를 뺐다가 일 번을 갔는데 갑자기 여기 뒤에가
그럼요.
음.
해줄 것 같잖아요. 뭐 나성범, 위즈덤 선수가 중심에 빠져도 나성범 선수, 최형우 선수가 해줄 것 같다.
예.
만약에 그게 그림이 안 그려졌을 때는 그때는
그럼 또 이제 그때 다시 또 이제 비판이 나오는 거지.
네.
<laughs> 예, 뭐 그런 게 있어요.
예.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기아는 지난해 우승을 했던 팀이고 그 우승 전력이 이제 김도영 선수가 지금 빠지고 있으니까 그의 그 느낌을 그대로 가져갈 가능성이 저는 개인적으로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저도 위즈덤 선수 가야 되지 않나 싶긴 해요.
음.
얼마나요?
예? 일단은 바꿔, 아니, 일단은 바꿔봐야 된다고 보여요.
김도영 올 때까지? 어.
이게 너무 안 되는 선수를 계속 고집하는 거는 조금 지금 팀이 그렇게 좋은 상황도 아니잖아요. 지금 계속 지금 밑에 있고 하니까 저는 그건 다른 건 보진 않았고요. 저는 이, 이 위즈덤을 지금 하다가 지금 너무 일 번까지 왔으니까
음.
음.
지금 이, 결국 이제 그냥 저는 단순하게 출루율만 봤을 때 현재 가장 가지, 기아에서 마, 많이 나가는 사람은 위즈덤이에요. 네.
음.
그래서 저는 위즈덤을 좀 일 번에 좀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뭐 고, 고정적으로 쓰진 않더라도 한번 써보는 건 어떤가라고 좀 의견을 좀 제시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방송 들어오기 전에 오늘 이제 이정후 경기도 있었고 그래서 여러 이제 그 라인업을 좀 쭉 보고 왔어요.
네.
메이저리그는 과연 진짜 메이저리그에서는 그러니까 과거로 치면 리키 핸더슨 같은 빠르고 도루 잘하고 이런 선수의 일 번을 얼마나 많이 쓰는.
음. 아, 그렇죠.
근데 지금 메이저리그 라인업을 이렇게 쭉 봤더니 전부 일 번 타자 타순에 쉽게 했을 때 뭐 오타니는 좀 특별한 케이스고, 그러니까 일본 대표팀에서 뛰었던 세인트루이스의 라스루파?
오타니. <laughs> 어. 음. 음.
음.
요런 선수.
루파.
그러니까 홈런을 스무 개 정도 때리고 출루율은 다소 삼 할 오 푼 근처 아니면 떨어지거나 그래도 스무 개 정도 때리고 발이 어느 정도
음. 음.
음.
도루 한 열 개, 열다섯 개 정도 해줄 수 있는 이런 선수들을 많이 선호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면 위즈덤 선수의 대안이 될 수는 있어요.
음.
대안이 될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전통적인 야구 관념에서 중간에 뭘 뺐을 때, 예, 거기서 만약에 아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성공하면 돼.
아, 어렵죠. 예.
네.
예.
파지 않았을 때. 그리고 위즈덤 선수가 지금은 타격이 괜찮아요. 타격을 했고 또 스윙이 원래 좀 큰 선수고, 만약에 이게 그게 안 되면 홈런만 <laughs> 때리고 그게 안 되면 앞에 팔, 구 번이 또 못 해주면
음.
음.
맞아요. 오타니 얘기도 그래서 우리가 했잖아요.
뭐 그러면 이제 파괴력이 또 떨어질 가능성도 있고, 물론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지금 일, 이 번 타자 출루율이 이래서
예, 예.
네.
뭐 위즈덤 선수 이렇게 타점 올려주는데, 근데 야구는 그렇게 숫자대로 생각하는 대로 되는 게 절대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음, 음, 음.
그런 의미에서 저는 대안은 될 수 있지만 기아가 그런 선택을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이게 박찬호 선수도 좀 아팠었고, 뭐 앞서 이제 에스에스지도 최정, 에레디아, 그리고 이제 기아는 김도영 이런 선수들이 라인업에 들어오는 순간 백 퍼센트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박찬호도 지금 백 퍼센트가 아닌 상태에서 또 안 되는 상황에서 이 심적인 부담, 게다가 이번 시즌 끝나면 에프에이라는 부담, 뭐 이런 것까지 좀 복합적이지 않을까?
여러 가지 저는 복합적이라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저도 정세영 기자님 말씀대로 음.
예.
조금만 혼자서 이겨낼 수 있는, 그러니까 시간을 좀 주기는 <laughs> 줘야 되는데, 어, 댓글 중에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음.
이범호 감독을 두고 팬들과 라인업을 두고 기싸움을 한다? 저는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제 음. 입장에서는. 라인업은 감독이,
아니 팬들과 왜?
<laughs>
어, 감독이 하는 거다.
아, 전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 어 그쵸.
요거는 팬들이랑 기싸움할 게 아니다.
아니 팬을 존중해야 되고 팬들을 위해
예.
음.
야구가 있는 건 맞는데 팬들의 <laughs> 의견이
음.
음.
완전 백 퍼센트 감독한테 이렇게 해주셔야 할 거.
맞아요.
감독은 그런 의무는 없다고 보거든요.
팬들, 팬들한테는 사인 잘해주고 팬 서비스 잘해주는 게 선수들의 의무지, 경기 내적인 건 오롯이 저는 감독들의 몫이다.
예, 예. 음, 음. 싸운다는 의미는 저는 모르겠고요.
예.
그건 좀, 좀 아, 아닌 말인 것 같고, 팬들의 의견 참고를 할 수 있는 정도지 <laughs> 우리가 이렇게 한다고 바꿔주시오 이러지는 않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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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요. 예.
예, 야구가 <laughs> 결국에는 그 팀의 가장 중요한 결정을 하고 현장에서 야정에서 전투에서 싸우는 거는 그 감독이잖아요.
음.
맞아요.
예, 그리고 그 성향 다 알죠. 예, 팬들도 요즘에 너무 많이 아시지만 예, 그 내부에서 그런 속속들은 그런 사정까지 다 알고 하는 거는 감독이지 않을까요?
맞아요. 예.
근데 예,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팬은 존중받아야 되고 야구를 사랑하고 팬을 위해서 야구 프로야구가 존재하는 거는 맞습니다.
참고로 저, 네. 저희가 여기서 항상 얘기해봤자 어차피 반영 안 돼요. 네. 네.
저희가 뭐 예전에 뭐 오프너에서 아, 뭐 어느 구단 이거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봤자 저희 그냥 유튜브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네. 음.
예?
제가 이도영 그렇게 얘기했어도 안 됐, 아, 그 초반, 초반에 좀 됐죠. 네, 저는 다시 일 위즈덤을 다시 얘기하고 있, 있습니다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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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 위즈덤이다.
네, 일 위즈덤.
근데 이제 감독이
일단 뭐 장, 예, 장기적으로 갈 필요는 없어도 그래도 지금 뭔가 안 되고 있을 때는 변화는 한번 좀 주면 좋지 않겠나.
자, 그러면 위즈덤이 올라갑니다.
네.
그 뒤는 누가 칩니까?
아니, 나성범, 최형우, 변우혁 선수, 변우혁 선수 득점 컨트롤도 높고 장타 칠만 선수들이 있어요.
어, 위즈덤, 나성범, 변우혁, 최형우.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최형우가 그토록 기피했던 이번 시즌 앞두고 사 번으로 다시 돌려보낸다.
아, 사 번이 아니더라도 좀, 밑, 좀 아예 밑으로 좀 둘 수 있어도 어쨌든 중심이 아예 흔들리진 않을 것 같다라는 얘기죠.
예.
네. 여러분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음, 아니 뭐 시나리오들은 다들 그러니까 이렇게
네.
많죠.
쓰는
예, 예.
네.
거니까.
자, 이쪽도 결국에는 앞서 이제 에스에스지는 최정이 없어서 이 문제가 터진 거 아닙니까?
<laughs> 아, 그럼 여기는 또 김도영이 없.
김도영이 없어서 터진 문제예요. 김도영 언제 옵니까?
이제 삼성은 누가 없는 거야?
네. 네.
<laughs> 근데 김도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김도영 선수 일, 이 번 테이블 세트에 좀 많이 두자고 많이 하시잖아요. 그리고 또 김도영 선수 일 번 나야 된다
음.
음.
이런 분들이 많은데 저는 김도영 선수 일 번, 이 번은 선택 거의 안 할 것 같은데요.
음.
어, 그래요.
왜냐면 햄스트링을 한번 터졌어요.
네.
똑같아요. 최정 선수처럼.
아, 지금이 그,
어, 지금 만약에 한 번 더 터지면 거기 누가 책임져요?
어.
음,
네, 그거에 대한 부담. 그리고 아마 중심 타선이나 이쪽에서 두고 좀 올해는 좀 보호를 많이 할 겁니다. 이제 뛰는 거 아무리 나아졌다고 해도 한 번 햄스트링 터지면 언제 어디서 어떻게 터질지 몰라요.
음.
예.
이버지, 네. 이도영 버지.
아, 저는 그래도 저는 돌아오면 김도영 이 번에 둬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자, 돌아온 김도영 몇 번입니까? 아, 그래요?
네. 일 번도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일 번이 너무 안 되니까.
어,
네.
변우혁으로 가자.
아, 별, 일 번이요?
음.
아, 일 번 변호, 아니, 저는 일 번 위즈덤.
위즈덤.
네, 일 번 위즈덤.
아, 신식 야구입니다, 진짜.
일단은, 네, 저는 다른 거 보지 않았고요.
예.
일단은 출루율만 봤고요. 네. 그리고 뭐, 주력 이런 거는 별로 저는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이제는 일 번 타자가.
근데 일 번 타자로 나갔을 때 출루율이랑 그 삼 번 타자 출루율, 출루율 좋다고 이제 하는데 만약에 요게 삼 번 타순 앞뒤에 이제 선수들이 포진되어 있던 상황에서 출루율을 두는 것과 앞에 이제 제일 처음에 나가야 되고 이럴 때 출루율이 저는 좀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네. 음. 네. 네. 아, 그건 맞아요.
예, 예, 예.
그건 다를 수 있다고 보는데 어쨌든 지금 시즌 전체를 봤을 때 출루율이 기아에선 그나마 나갈 확률이 가장 많은 선수고, 그리고 타순, 일 번이 타순이 개, 제일 많이 돌아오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만큼 이 선수가 나갈 확률이 많은 선수가 가장 많은 타순을 소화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위즈덤, 네, 네, 그렇죠.
음. 그게 다저스 야구기도 하죠. 예, 예.
저는 그래서 위즈덤 선수를 좀 추천하는 거예요.
근데 간과하고 있는 게 오타니는 오십 개 도루해요. <laughs>
아, 저는 도루를 하지 않아도 돼요. 네, 도루를 하지 않아도 돼요.
어.
그래도 많이 나가줘야. 네, 많이 나가줘야.
아,
그래야 다음한테 기회가 한 번 더, 한 번이라도 더 오고 하니까. 네.
그러니까 천전님이 전 올드 스쿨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올드 스쿨이라기보다는 지금 이제 기아의 상황이
<laughs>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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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렇고, 예, 그렇다는 거. 좀 그래도 위즈덤은 제안은 했습니다.
<laughs> 네.
아, 그러니까요.
<laughs> 제안은 했습니다.
네.
예.
네. 제안은 했고, 네.
어, 제안은 했지만, 예, 어, 어, 저는 뭐 가능성 중에 하나일 수도 있겠다.
저는 강력하게 주장하는 사람. 네. 네.
대안이 될 수 있겠다.
요즘 뭐 정, 정방꿀률이 어떻습니까?
아, 좀 좋아요.
<laughs>
요즘
제가 제가
네.
괜찮습니까?
맞춰가지고
네.
예.
오늘도 이제 모르겠어요. 오늘 결과를 좀 봐야 되는데 정치골로 요즘 밀고 있는데
네.
예.
쉽지는 않아요.
<laughs> 아, 뭐 언제나 이제 부담이 되죠, 이거는.
네.
네.
예. 자, 아무튼 뭐 이 박찬호 선수가 최근에 좀 좋지 않고 김선빈이 이제 곧 올라올 텐데
네. 뭐 담요를 하고 있고.
음.
김선빈은 어때요?
어, 그것도 대안이, 어, 그것도 좀 대안이 된다고 필요해요.
김선빈이 들어오면?
저는 어쨌든 안 좋기 때문에 무언가는 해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게 입장이고, 그 무언가를 해봤을 때 일 순위가 위즈덤이란 얘기예요.
음,
네.
음,
근데 어쨌든 저는 무언가는 좀 해보는 게 좋지 않겠냐. 네.
이범호 감독은 이 번 타자로 활용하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했군요.
하하.
누구?
위즈덤
김선빈을.
아,
김선빈.
예.
아하. 그러면
김선빈 선수는 통상 출루율도 삼 할 칠 푼 육 리고
음.
음.
최근에 삼 할 팔 푼 밑으로 떨어진, 아, 삼 할, 어.
어, 올 시즌 출루율이 오, 오 할이 가기 전까지 이제 예.
그렇죠. 예, 아홉 경기에서 오 할.
네.
그러니까 하위 타순에서 김선빈 선수가 저 역할을 좀 해줬었죠.
음.
어.
그냥 저는 아까 <laughs> 말씀드리지만 그냥 박찬호 일 번 계속 밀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기아에서는 크게 안 흔들 거예요. 그게 우승했던 타자고 우승을 이끌었던 리드, 리드 오프였고
예, 저도 그럴 것 같긴 해. 예, 맞아요. 네.
저도 사실은 음,
이, 삼, 사 번, 오 번까지는 어떻게 바뀔 수는 모르겠습니다만 근데 저는 계속 그 카드를 밀고 나갈 거고, 그리고 타격은 바닥을 찍으면 곧 올라갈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러니까 박찬호 선수가 그냥 일할 타자가 아니잖아요. 지금 이제 안 맞고 있는 거지.
음.
네.
일 할인 구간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근데 저는 예, 예, 그런 얘기를 하고,
예.
네.
지금 박찬호 선수가 최근 이 년간 성적을 봐도 다 삼 할을 쳤고요.
음.
음.
예. 모르겠습니다.
그게 있어요.
예.
오, 예.
욕심을 부리면 저는 한도 끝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
오타니 쇼헤이가요. 이번 시즌에 홈런이 오늘 홈런을 쳐서 여섯 개를 쳤어요. 근데 엘에이 다저스가 칠, 팔, 구 번이 셋 다 일 할 초반 막 일 할 중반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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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타니가 육 홈런 쳤는데 팔 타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강한 일 번 타자의 뭐랄까 암이 요쪽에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오타니가 앞에 주자가 잘하는 애가 하위 타순에서 못 나가주니까 그러면 오타니가 홈런을 쳤을 때 앞에 주자가 없더라.
음. 음.
베츠가 오타니 앞에 있으면 베츠 때문에라도 타점이 늘지 않았겠냐 이런 이야기가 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부분이 예, 예,
다, 다 맞잖아요. <laughs>
음.
예, 예.
맞는 얘기잖아요, 지금.
예.
네.
그래서 그런 류의 이 갑론을박은 결국에는 누가 맞다 틀리다의 싸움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겨야 그게 맞는 답이 되는 거죠.
예, 맞아요.